정말로 원하는 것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밝은 미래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우주가 돌보게 하세요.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않으며 당신에게 합당한 것보다 못한 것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많은 사랑과 연민으로 모든 사람을 대합니다. 내면은 아름다운 영혼으로 가득하고 밖으로는 우주가 당신의 가치를 알고 있습니다. 빛나는 다이아몬드이며 나중에는 더 밝게 빛날 것입니다. 모든 도전은 당신이 어디를 가든지 우주가 지지하고 도와줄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 축복받을 것입니다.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원하는 사람이 오고 있습니다. 원하는 돈이 오고 있습니다. 더 나은 건강이 오고 있습니다. 꿈의 삶을 떠날 준비를 하세요. 좋은 분위기를 주변에 퍼뜨리세요. 그러면 이제부터 좋고 긍정적인 에너지만이 당신의 삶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기대하고 느끼세요. 당신은 아름답고 강력하고 사랑스러운 사람입니다. 최고만을 받을 자격이 있고 받아들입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이 다가오고 있는 것을 느낀다. 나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밝은 미래를 향해 가고 있다. 나는 걱정하지 않고 우주가 돌보게 한다. 나는 원하는 것을 이루는데 든든한 내 편인 우주가 있는 것을 잘 안다. 나는 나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않는다. 나는 나에게 합당한 것보다 못한 것에 안주하지 않는다. 나는 이 세상의 모든 놀라운 것들을 얻기 위해 많은 사랑과 연민으로 모든 사람을 대한다. 나는 내면으로 아름다운 영혼이고 밖으로는 나의 가치를 알고 있다. 나는 다이아몬드이며 나중에는 더 밝게 빛날 것이다. 나는 모든 도전이 내가 어디를 가든지 우주가 지지해 줄 것임을 잘 안다. 나는 그럴 자격이 있다는 것도 잘 안다. 나는 나에게 원하는 사람이 오고 있는 것을 믿는다. 나는 나에게 원하는 돈이 오고 있는 것을 확신한다. 나는 나에게 더 나은 건강이 오고 있음을 직감적으로 느낀다. 나는 꿈의 삶을 떠난다. 나는 아름답고 강력하다. 나는 멋지고 사랑스럽다. 나는 최고만을 받는다. 감사합니다.